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디카시는 기록의 의미도 있습니다. 오늘 오전 주일 예배를 마치고 오후에 연화산을 혼자 찾았습니다. 요즘은 잦은 비 때문인지 연화산에 가보니까 아주 버섯들이 피어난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 종류의 버섯들이 피어 있었는데 예, 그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버섯들은 금방 피었다가 또 금방 져버리는 것이죠. 그런 버섯을 보면서 즉석에서 디카시를 한 편 썼는데요. 제가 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을 어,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에 발표를 했습니다. 가을 초입이라는 이 디카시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가을 초입. 한 우주가 저물 무렵 또 한 우주 붉게 피고 이국 하늘 기러기는 울어 예고. 어, 구월 오일입니다. 오늘이. 에, 그러니까 가을 초입인데 에, 연화산에 가니까 꽃무릇이 아주 어, 예쁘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가을에 보고 꼭 일 년 만에 또 꽃무릇이 어, 어떻게 시기를 알았는지 피어 있는 것이 정말 어, 자연은 참 경이롭다, 그런 생각을 새삼 했습니다. 시계도 없는 그런 식물이 어떻게 정확하게 가을이라고 꽃대를 올리고 또 꽃을 피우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실 꽃무릇에 관한 디카시를 한 편 쓸까 하다가 어, 버섯에 관한 디카시를 쓰게 됐습니다. 붉은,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아름다운 버섯이 피어 있고 또 그 곁에는 이미 피었다가 고개가 꺾인 채 목숨을 다해가는 어, 버섯이 나란히 있는 것을 보고 순간 시적 감흥, 어, 그것이 바로 한편의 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찍고 바로 언수를 하게 됐는데, 버섯은 며칠 견디지 못하는 그런 목숨에 불과하지만 무릇 한 생명이라는 것은 천하보다 귀하다는 그런 성서의 말씀을 따라 어, 그것이 꼭 사람의 목숨이 아니라 할지라도 식물이든 동물이든 생명이라는 것은 정말 의미 있고 소중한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그런 측면에서 한 생명의 무게는 우주의 그것과 같다는 그런 확장된 사유로 상상력을 뻗치게 됐습니다. 그 버섯을 보면서 문득 서정주의 국화 옆에서라는 시도 떠올랐습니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어, 전 우주적인 어떤 그런 작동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름에는 천둥이 먹구름 속에서 어, 울었다고 서정주는 노래했습니다. 봄에는 또 소쩍새가 그렇게 울었고요. 어, 그래서 한 생명이 태어나고 죽는다는 것은 결코 가벼이 여길 수 없는 것이고, 그래서 한 생명이 죽는다는 것은 우주가 소멸되는 것이고, 한 생명체가 탄생한다는 것은 우주가 탄생하는 것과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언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지상에서의 모든 생명체는 유한합니다. 그래서 탄생과 죽음의 사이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이라는 그 실존은 어, 슬픔을 함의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 디카시에서 그것에 대한 정서적 등가물로서 기러기의 울음을 어, 도입했는데요. 처음에는 어, 하늘 기러기도 울어예고 이렇게 언수를 해, 해가지고 다음 카페에 에, 발표를 하니까 그 기러기는 가을에는 오지 않고 시월 중순쯤 돼서 우리나라에 오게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국 하늘로 수정을 한 것입니다. 어, 수정한 것을 다시 한번 어, 읽어보면은, 한 우주가 저물 무렵 또 한 우주가 붉게 피고 이국 하늘 기러기는 울어예고, 그냥 하늘의 기러기보다는 이국 하늘의 기러기라고 이렇게 정서적 등가물로 어, 연화산이 있는 그 우리나라의 하늘이 아니고 아직 기러기가 우리나라에 오지 못했기 때문에 타국에 있는 이국 하늘의 기러기가 울어옌다는 그런 어떤 것으로 어, 이 짧은 언술이 엄청나게 공간적으로 확대되는, 확장되는 그런 어, 어, 시적 구도가 어, 커지는 걸 더 느끼고, 어, 하늘 기러기보다는 이국 하늘 기러기가 훨씬 더 이 시의 정서를 더욱 어, 실감나게 한다, 그렇게 에, 판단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 디카시는 생명의 신비로움과 위대함, 그리고 어, 생명의 유한성의 어떤 슬픔, 이런 것들을 어, 노래한 디카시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디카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